오고조파 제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고조파. 이 홀수파들이 이게 안 좋은 거죠. 오고조파 제거는 어떻게 하는가. 이제 송전계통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송전계통에서. 자, 이제 송전이 쭉 됩니다. 전력선이 쭉 가면 부하 부분하고 연결이 되겠죠. 부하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연결되기 전에 이 앞에다가 뭘 설치를 하냐면 어, 스위치를 일단 설치해야죠. 스위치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직렬 리액터 에스알이라고 그렇죠. 이걸 설치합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다 전력용 콘덴서 에스씨라는 걸 설치를 하게 되죠. 그리고 요 사이에 보면은 방전 코일이 있습니다. 디씨라 그래서 방전 코일이 있죠. 여기에 보면 이제 직렬 리액터가 나옵니다. 이게 리액터, 직렬 리액터, 직렬 리액터. 직, 직렬 리액터는 원래 하는 일이 삼고조파를 제거하는 겁니다. 삼고조파 제거. 근데 여기 아래 보면 콘덴서를 이제 델타 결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삼고조파가 제거됩니다. 삼고조파 제거하게 된다. 그러면 이제 아래쪽에서 삼고조파를 제거했으니까 그 얘는 직렬 리액터는 원래 삼고조파 제거가 목적이지만 여기서 오고조파를 또 제거하게 됩니다. 오고조파 제거. 그래서 이제 전력용 콘덴서는 삼고조파를 제거하고 이 직렬 리액터, 직렬 리액터, 리액터에서는 어, 오고조파를 제거한다 그랬죠. 오고조파 제거. 그래서 오고조파를 송전계통에서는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에스알이니 디씨니 에스씨니 요거를 합쳐갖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bank라 그럽니다. One bank. Bank란 얘기죠. 그래서 one bank라고 부른다. 자, 이 정도까지 좀 이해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